지난 일 년간 국내 수급과 생산에 단 한 건의 생산 차질도 발생하지 않았고 무엇보다도 우리 스스로 위기 대응력을 확인하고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은 것이 큰 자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본 정부가 반도체 등을 만드는 데 쓰이는 핵심 품목의 한국 수출을 규제하고 나섰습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 수출품 생산에 차질을 빚게 됩니다.
지난해 칠월 일일 대한민국의 하루는 긴박하게 돌아갔습니다.
수출 제한 조치는 더블유티오 협정상 원칙적으로 금지될 뿐만 아니라 지난주 일본이 의장국으로서 개최한 지이십 정상회의 선언문의 자유롭고 공정하며 비차별적이고 투명하게, 투명하고 예측 가능하며 안정적인 무역과 투자 환경을 구축하고 시장 개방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한다는 합의 정신과도 정면으로 배치한다.
기습적으로 이루어진 일본의 수출 규제 발표, 그리고 이어진 일련의 조치들. 가장 의존도가 높았던 세계 품목에 대한 일본의 수출 규제, 당시 정부와 국내 기업들뿐 아니라 국민들의 위기의식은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소재, 부품, 장비는 그 자체로 하나의 제품이 되기도 하지만 다른 제품을 생산하는 과정마다 투입되어 제조업의 허리로 불리고 기술 수준에 따라 최종 제품의 성능과 완성도가 결정되는 등 제조업 경쟁력의 핵심 요소로 주요 산업에 미치는 파급 효과가 매우 큽니다.
일단 반도체 소재 업체의 업체 특성상 신규 소재 업체의 진입 장벽이 높은 편입니다. 그 일본과 유럽의 소재 기술 자체가 훨씬 저희보다 앞서 있었고, 이로 인해서 품질 리스크들을 줄이기 위해서 신생 업체들에게는 초기 개발 참여 기회를 잘 주지 않는 편입니다.
이렇듯 만성적으로 해외 의존도가 높은 우리의 산업 구조는 공급 사슬에 문제가 생길 경우 언제든 위기가 찾아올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었으며 일본의 수출 규제는 그 가능성을 눈앞에 현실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러한 위기를 이제 새로운 기회로 만들어냈습니다. 일본 수출 규제는 우리 산업 구조의 취약점을 깨닫는 계기가 되었으며 체질을 개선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습니다. 지난해 팔월 오일 성윤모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은 핵심 품목의 공급 안정화와 소재 부품 장비 산업의 경쟁력을 근본적으로 강화하는 내용의 소재 부품 장비의 경쟁력 강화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정부는 그간 숱한 위기를 극복해왔던 우리 경제의, 경제와 산업의 저력을 믿고 있으며 이번 대책에 대한 강력한 실천 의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합심한다면 충분히 극복할 수 있고 그간의 가마우지를 미래의 펠리컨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우선 핵심 품목의 공급 안정화를 위해 민관이 합심하여 대체 수입처를 적극 발굴하고 국내 생산 설비를 조속히 확충하는 한편 자체 기술 확보를 위해 기술 개발과 양산 테스트를 집중 지원하였습니다. 또한 수요기업과 공급기업 간의 협력 프로젝트를 발굴하여 정부가 패키지로 지원함으로써 강력한 협력 생태계를 조성하는 데 힘썼습니다. 일관되고 지속적인 정책 추진을 위해 범부처 컨트롤 타워를 신설하고 특별법을 전면 개정하는 등 강력한 추진 체제를 완비하고 기업의 애로를 즉각적으로 해소하여 피해를 최소화하는 데 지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정부 측에서는 저희들한테 인허가 기간을 상당히 단축시켜 주었습니다. 이 부분에 정부한테 감사드리고, 은행권 측에서는 저희들한테 어, 그동안 금리 측면에서 저희들한테 상당한 그, 어, 기회를, 메리트를 주신 걸로 지금 저희들이 보고 있고요. 특히 고객 입장에서는 그동안은 어, 개발 검증, 양산 검증, 그다음에 원가 경쟁력 검증 등에서 약 이 년의 시간이 필요했습니다만 그 사태 이후로 약 육 개월 정도로 단축이 되어 저희들한테는 많은 기회가 되었습니다.
지난 일 년간 우리 정부와 산업 주체들의 노력이 가져온 성과, 일본의 수출 규제 삼 대 품목은 이미 국내 생산이 확대되거나 수입국의 다변화 등을 통해 공급 안정화가 이루어졌으며 일 년 전 우리가 우려하던 일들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또한 부처 간 협력을 통해 기업 애로를 원스톱으로 해결하고 있으며 소재 부품 장비 산업의 민간 투자와 글로벌 기업의 국내 투자도 구체화되고 있습니다.
네, 장기적 관점에서 볼 때 이제 국내 소부장 산업 강화를 위해서는 정부와 대기업, 그리고 중소기업, 그리고 중견기업 간의 의지와 노력이 상당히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최근 이런 분위기 자체가 잘 형성이 되고 있고, 그리고 앞으로도 이런 모습들이 지속적으로 유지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또한 어, 정부와 기업 간의 노력을 통해서 소부장 산업의 국가 경쟁력이 높아져서 건강한 국내 서플라이 체인 구축을 어, 저희 업체 입장에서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이윤의 극대화를 추구해온 기업들이 저렴하고 품질이 검증된 원자재를 해외에서 조달해 사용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선택이었으며, 그러한 환경 속에서 우리의 소재 부품 장비 산업이 경쟁력을 갖추고 도약하기 위해 구조적으로 변하는 것은 분명 한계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일본의 수출 규제로 맞은 우리 산업의 위기는 이제 경제구조의 변혁을 가져오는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소재 부품 수급 다각화 과정에서 일부 제품의 국산화와 중소기업 경쟁력 강화라는 두 마리 토끼도 잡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이러한 변화의 노력은 코로나십구 시대 변화하고 있는 산업 환경에 더욱 발빠르게 대처할 수 있는 디딤돌이 되고 있습니다.
네, 최근 소부장 산업에 대한 중요성이 여러모로 부각이 되면서 어, 잘 모르고 있던 국민들까지도 많은 관심과 격려를 받게 됐고, 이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어, 이런 저희 자사와 같은 어, 중견기업들은 큰 힘을 얻고 있습니다. 또한 산업통상자원부나 환경부 등 정부 부처, 그리고 중견기업연합회 등의 적극적인 지원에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